안녕하세요. 저는 해외사업부에 근무하고 있는 옥샘 부장이라고 하고, 어, 경력은 약 십이 년 정도 됐습니다. 거의 해외 사업 위주로 일을 했었고, 그 미용 성형 분야에서 대부분의 경력을 쌓았습니다. 해외 영업 외에도 전반적인 일들을 다 하게 되고요. 저 인허가 관련된 부분, 그리고 해외에서 뭐 제품을 발굴한다거나 해외 음, 신규 바이어를 찾는다거나 그런 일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. 물론 뭐 물류라든지 차후에 이제 에이에스, 교육 등 일도 하고 있습니다. 해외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국가들과 일을 하고 있고, 저희가 미용 성형 제품이 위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쪽 시장이 넓은 나라들에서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로는 유럽이 좀 더 집중되어 있고, 남미, 중동, 그리고 동남아시아 이런 쪽도 다 어, 저희 거래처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업무적으로 사용하고 뭐 일상생활 문제없는 거는 영어는 가능하고요. 제가 예전에 대학교 때 일본어 배운 적 있고 뭐 중국어 배웠던 적도 있고, 그래서 간단한 회화 정도는 가능합니다. 그래서 사 개 국어? 사 개 국어 가능합니다. 많은 분들이 해외 사업부 하면은 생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이제 해외 출장을 간다거나 해외 전시회를 간다거나 하는 부분인데, 그 부분에 있어서 거의 일 년 이상을 가지 못했었기 때문에 저희가 신규 업체를 발굴하는 데 좀 힘을 얻을 수가 없었고요. 또 그런 것 외에도 일상적으로 해외 업체 방문해서 현지 교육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사업적인 얘기를 한다거나 이런 부분이 좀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신규 업체 발굴할 때도 뭐 온라인으로 뭐 줌이든 웹엑스든 화상회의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해서 좀 한 국가에 여러 업체 후보들이 있을 때 뭐 전부 다 이제 거래처 사무실 가보고 거래처의 뭐 주요 의사들 만나보고 이런 거를 거치고 결정을 하게 되는데, 코로나 상황에서는 그럴 수가 없어서 좀 아쉬운 점이 많았습니다. 제가 제테마에 입사를 작년 삼월에 해서 그 코로나 이후에 입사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여기서는 아직 출장이 없었고, 그 전에 한 십이 년 동안 다녀본 곳들이 이제 기억도 안 날 만큼 많고, 뭐 자주 가게 되면은 한 달에 뭐 두세 번씩도 출장도 가고, 해외 뭐 주재를 하면서 주변 국가도 출장도 다니고 해서. 잦으신가요? 엄청 잦습니다. 힘들 정도로 잦아요. 작년에 그 제, 저희 에이치에이 필러 제품인 에피티크가 리도카인 어, 제품의 씨이 허가를 작년 초에 받았어요. 그리고는 코로나 때문에 이 분기에는 거의 매출을 할 수 없었는데, 어, 계속적으로 업체 발굴을 진행을 해서 칠월에는 좀 대형 계약을 하고, 칠월부터는 저희 제품이 좀 뭐 쉽게 말해서 없어서 못 팔 정도의 제품이 됐어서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이거는 아마 해외 쪽 일을 하는, 해외 사업하는 쪽은 다 동일한 방향으로 갈 것 같은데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들도요. 지금은 저희가 해외 법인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근데 해외 법인을 만들고 뭐 해외에서 직접 판매도 진행할 수도 있고 뭐 제조를 할 수도 있고 저희가 좀 다양한 방안으로 좀 글로벌 사업을 하려는 계획이 있습니다. 아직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없는데 큰 여러 가지 재밌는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은 안 해도 되나? 부탁드려요. 안녕.